여러분, 만약 완벽한 증거가 있는데도 범인을 잡을 수 없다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할 사건은 바로 그런 충격적인 미스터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탐구소입니다. DNA 지문, 심지어 범인이 남긴 혈흔까지 모든 증거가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지만 이십오 년째 미제로 남아있는 세타가야 일가 학살 사건. 과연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일 단계 평범한 가정의 마지막 밤. 이천 년 십이월 삼십일 도쿄 세타가야구. 미야자와 가족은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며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미키오 사십사 세, 어머니 야스코 사십일 세, 딸 니나 십 세, 아들 레이 육 세. 그 누구도 이날 밤이 그들의 마지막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밤 십일 시경 정체불명의 침입자가 이 평화로운 가정을 영원히 파괴했습니다. 이 단계 끔찍한 발견. 다음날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야스코의 어머니가 딸 집을 방문했다가 끔찍한 현장을 발견합니다. 일 층에서는 미키오와 니나가, 이 층에서는 야스코와 레이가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모두 칼에 찔리거나 목이 졸려 사망한 상태였죠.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것은 범인이 살인 후에도 집에 머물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삼 단계 범인의 기괴한 행동. 놀랍게도 범인은 살인 후 몇 시간 동안 집에 머물렀습니다. 화장실을 사용하면서도 의도적으로 물을 내리지 않았고 냉장고에서 아이스크림을 꺼내 먹기까지 했습니다. 컴퓨터를 사용해 인터넷을 검색하고 심지어 가족들의 은행 잔고까지 확인했죠. 마치 자신의 집처럼 행동한 것입니다. 이런 차분함은 일반적인 강도나 우발적 범죄자의 행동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사 단계 완벽한 증거들. 경찰이 수집한 증거는 그야말로 완벽했습니다. 범인의 디엔에이 지문, 발자국, 혈흔, 심지어 모래까지. 특히 화장실에 남겨진 혈흔에서 범인의 디엔에이가 완벽하게 추출되었죠. 또한 범인이 신었던 운동화 자국과 입고 있던 옷의 섬유질까지 발견되었습니다. 이 정도 증거면 범인을 찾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 같았지만 오 단계 의문의 단서들. 범인이 남긴 단서들을 분석해보니 더욱 미스터리해졌습니다. 운동화는 한국제 슬랩존 브랜드였고 당시 일본에서는 구하기 어려운 제품이었습니다. 또한 범인이 입고 있던 재킷에서 발견된 모래는 네바다 사막의 모래와 성분이 일치했죠. 과연 이 범인은 누구이며 왜 이런 물품들을 소지하고 있었을까요? 육 단계 국제적 수사. 일본 경찰은 한국, 미국까지 수사 범위를 넓혔습니다. 한국제 운동화와 네바다 모래라는 단서 때문이었죠. 하지만 놀랍게도 전 세계 어떤 데이터베이스에서도 범인의 디엔에이와 일치하는 정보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마치 이 사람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칠 단계 프로파일링의 결과. 범죄 심리학자들이 분석한 범인의 프로필은 더욱 혼란스러웠습니다. 살인 후 차분하게 집에 머물렀다는 점에서는 냉혈한 연쇄살인마의 특성을 보이지만 컴퓨터 사용법을 모르고 은행 시스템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다는 점에서는 아마추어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과연 이 모순적인 행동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팔 단계 다양한 가설들.
이십오 년간 수많은 가설들이 제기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외국인 범행설. 한국제 신발과 네바다 모래가 근거죠. 두 번째는 군인 범행설. 차분한 행동과 전문적인 칼 사용법이 근거입니다. 세 번째는 정신병자 범행설. 기괴한 행동 패턴이 근거죠. 하지만 어떤 가설도 모든 증거를 완벽하게 설명하지는 못합니다. 구 단계 현재까지의 수사. 일본 경찰은 현재까지도 이 사건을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매년 십이월 삼십일마다 현장 근처에서 전단지를 배포하며 목격자를 찾고 있죠. 또한 디엔에이 기술이 발전할 때마다 증거를 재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범인의 외모까지 복원했지만 여전히 결정적인 단서는 찾지 못했습니다. 십 단계 영원한 미스터리. 세타가야 일가 학살 사건은 완벽한 증거에도 불구하고 범인을 찾지 못한 현대 수사사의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입니다. 과연 언젠가는 이 사건의 진실이 밝혀질까요? 아니면 영원히 미제 사건으로 남을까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일본 경찰이 포기하지 않는 한 이 수사는 계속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완벽한 증거가 있는데도 범인을 찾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추리를 들려주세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미제 사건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편에서는 또 다른 불가사의한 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